당신도 많이 먹어.
남편이 아내의 밥그릇에 밥을 덜어줬습니다. 아내의 손이 떨렸습니다.
왜? 죽을까봐?
삼 개월 전부터 남편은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. 사십오 세 김민수와 사십삼 세 아내 박지연, 결혼 일 년 차, 삼 개월 전.
여보, 보험 들자. 종신보험 십억짜리. 보험료 차이 안 나니까 최고액으로 만약을 위해서.
민수는 동의했습니다. 수혜자는 배우자. 이 주 후, 민수는 밥을 먹고 나면 매일 속이 안 좋았습니다. 어느 날 새벽, 부엌을 지나다가 목격했습니다. 지연이 밥그릇 앞에서 약병을 들고 있었습니다. 밥에 무언가를 타고 있었습니다. 다음 날, 민수는 집에 씨씨티비 세대를 설치했습니다. 부엌, 거실, 식탁, 매일 아침.
여보, 밥 먹어요?
민수는 밥을 받아 화장실로 갔습니다. 몰래 버렸습니다.
잘 먹었어.
매일 반복했습니다. 씨씨티비는 모든 것을 기록했습니다. 지연이 약을 타는 장면, 삼 개월간 매일. 민수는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경찰이 오기로 한 그날 아침.
여보, 밥 먹어요?
민수가 지연의 밥그릇을 당겼습니다. 자기 밥을 떠서 지연의 그릇에 덜어줬습니다.
당신도 많이 먹어.
지연이 멈칫했습니다. 손이 떨렸습니다. 민수가 차갑게 웃었습니다.
왜? 먹기 싫어?
배가 안 고파서.
삼 개월간 매일 나한테 이 밥 먹였잖아. 이제 당신 차례야. 죽을까봐?
지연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. 바로 그때 초인종이 울렸습니다. 경찰과 변호사가 들어왔습니다.
박지연 씨 살인미수로 체포합니다.
민수가 노트북을 꺼냈습니다. 지연이 약을 타는 모습이 찍힌 씨씨티비 삼 개월치.
씨씨티비에 전부 찍혔습니다.
경찰이 수갑을 채웠습니다.
여보, 미안해. 용서해줘. 내가 미쳤었나 봐.
삼 개월간 매일 날 죽이려고 했잖아. 왜 그랬어? 왜?
일주일 후 지연은 살인 미수로 구속되었습니다. 민수는 이혼했습니다. 믿었던 사람의 배신이 가장 무섭습니다. 하지만 진실은 반드시 드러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늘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.